코로나19를 피해서 동해안을 찾는 관광객이 늘고 있는데요. 동해안 해수욕장은 아직 개장하지 않았지만 벌써 물놀이를 즐기는 피서객들이 많아서 사고의 위험이 높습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27일 양양 하조대 해수욕장에서는 물놀이를 하다 떠내려가는 딸을 구하려다 40대 아버지가 숨졌습니다. 아직 해수욕장이 개장하지도 않았는데 피서객들이 몰리면서 크고 작은 물놀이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는 17일 개장 예정인 강릉 경포 해수욕장. 해수욕장 개장 전 안전요원도 배치돼 있지 않은 상태지만 이처럼 적지 않은 사람들이 안전장비도 갖추지 않은 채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파도가 제법 높게 일고 있지만 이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키만큼 높은 파도 속에 들어간 어린이들은 보는 사람들도 아찔함을 느끼게 합니다. 혹시나 아이들이 파도에 휩쓸리지 않을까 부모들은 눈을 떼지 못하고 지켜봅니다. 아이들 노는 게 좀 걱정스럽지 않으신지 좀.
걱정이 되죠.
계속 나오라고 그러시던데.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개장 전 동해안 대부분 해수욕장에는 안전요원이 없고 수영 한계선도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위급 상황을 미리 제어하거나 사고 시 신속한 대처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오는 10일부터 해수욕장을 운영하는 속초시는 개장 전 안전사고를 막기 위해 해수욕장 3곳에 안전요원을 배치했습니다.
속초시는 7월 1일부터 7월 10일까지 그 개장 전까지 수상안전관리요원을 5명을 채용을 해서요. 3개 해수욕장에 1명, 1명, 3명씩 각각 배치를 해서 피서객 안전을 지금 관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마다 끊이지 않는 해수욕장 개장 전 안전사고. 올해는 코로나19 상황까지 겹치면서 더욱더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